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바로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3.5% 상당히 좀 안 좋은 상황입니다. 예, 1% 정도면 괜찮았지만 3%를 하락하면서 상당히 지금 뭐 10개 종목 중에 10개까지 하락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95% 이상이 하락하면서 웬만해선 지금 거의 다 손실 보실 확률이 높은데요. 정말 이제 자, 이거 좀 보세요. 예. 그 키움증권 여기 화면에서 0904번 치면은 야, 뭐야, 경제지표가 나옵니다. 경제지표가, 자 보세요. 이 단순히 주식만 보시면 안 돼요. 예, 주식 그냥 뭐 내 종목 뭐 1,000원짜리가 얼마냐 이거를 보시는 게 아니라, 자 이런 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10일에 자 보세요. 이 중요도 별 3개는 무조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별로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어려워 보이지만 네이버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물가지수 이게 뭐 어려운 말이 아니잖아요. 하여튼간에 이제 지금 중요한 게, 자, 미국에서 네, 어딨냐? 아, 여기 있다. 네, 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게 별 3개짜리예요. 엄청 중요한 겁니다. 이게 지금 안 좋게 나오고, 이것도 네, 8.6 물가지수도 이제 예상치를 상당히 넘어서면서 이게 높아질수록 안 좋은 거죠. 예, 물가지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게 당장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이제 금리를 올릴 이제 명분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금리를 0.25 올리려던 거를 0.5라든가 0.75, 뭐 지금 얘기 이제 빅 스텝이 아니라 자이언트 스텝으로 0.75까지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예, 단순히 주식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런 지표들이 나오면은 뭐 연준에서야 뭐 0.75 올리든 뭐 그런 이제 이건 0.75 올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자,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그 0.75로 인해서 뭐 주가도 빠지고 그리고 대출 부담도 엄청나죠. 가계 대출 부담. 요즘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영끌에서 아파트 사신 분들이 지금 대출 때문에 월급의 60% 70%까지 써버린다. 예, 그런 상황이 나타날 만큼 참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뭐 IMF 이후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고 별 얘기가 다 나와요. 지금 뭐 스태그플레이션이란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경제 자체는 성장하지 않는데, 예, 물가는 급등해 버리. 지금 전쟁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뭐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개인분들은 꾸준히 매수를 해요. 보면은 자, 이거 보시면 개인들 매수입니다. 예, 뭐가 됐든 2500도 바닥이고 2600도 바닥이기 때문에 그냥 매수해가지고 아마 손실 보는 경우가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저랑 이제 오래 보셨다면은 제가 이제 보수적으로 하는 이유를 이제 아실 겁니다. 자, 보수적으로 해도 제가 솔직히 대박 내진 않잖아요. 예, 대박 내지 않는데 그냥 막, 이거 뭐 나중에 코스피 3000 갑니다. 뭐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 실적 어쩌고저쩌고 뭐 차트 패턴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올라가니까 매수하라고 했다면은 여기서 2700이 뭐 엄청나게 높은, 네, 지수는 아닌데 2700에서 매수했더라도 지금 손실을 봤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차트 패턴이 100% 맞진 않겠지만 이제 뭐 이제 얘는 뭐 지수는 뭐 3%만 돼도 <laughs> 장음봉이죠. 하여튼 지금 이 패턴 자체가 뭐 당연히 반등을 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이게 지금 자, 제가 뭐 볼린저 밴드 설명할 때 그러잖아요. 밴드 위를 걷는다. 그런 말이 있듯이 지금 밴드 밑을 이거 걸어버리면은 이게 지금 단순히 이제 볼린저 밴드 어중간하게 하면 여기 뭐 지지한다면서 뭐 반등한다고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 밴드 하단이거든요. 이거 위를 그냥 걸으면서 뭐 2490, 2470 그냥 이렇게 막 하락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뭐 조금 피말리는 흐름이 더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식 하시는 분들 뭐 공매도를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지만 혹시 뭐 하신 분이 거의 없다고 가정하고 공매도는 진짜 뭐 100명 중 1명이 이제 했다고 가정하고 보더라도 지금 뭐 어쨌든 매수나 뭐 대출을 해서 뭐 신용 써서 매수하는 절대, 그러니까 물타기는, 예, 이게 나중에 뭐 코스피 3000 가도요. 그래 차라리 제가 욕을 먹는 게 낫지, 3000, 4000 가서 뭐 제가 욕을 먹는 게 낫지, 이거 무슨 물타기 하지 말라고 일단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얘기 나왔던 게 코인까지 얘기 나오더라고요. 코인을 제가 이제 어차피 같이 보고 있는데 코인 같은 경우에 오늘 제가 방금 확인했는데 11%가 빠졌어요. 비트코인 기준으로요. 비트코인이 가장 무거운데도 비트코인 기준으로 11%가 하락을 했습니다. 12.6이네요. 지금, 네, 지금 확인했는데 12.6%가 하락하면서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크게 다룬 적은 없는데 일단 비트코인이 막 1억 간다 막 그런 소리 많았잖아요. 근데 또 이제 지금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비트코인 그때 8천만 원일 때 진짜 1억 간다고 사람들 매수 많이 했는데 지금 반토막 이상이 났을 달러 뭐 지금 이게 23,990달러니까 뭐 한 3천만 원 초반쯤 되려나요? 3천만 원? 하여튼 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네, 여기저기서 상당히 비명을 지른 모습입니다. 지금 뉴스에서도 제가 그거 봤어요. 오늘 막 사고라고 고유가, 뭐, 고환율, 그러니까 달러도 이제 지금 1,300원 진짜 갈라고 하고 참 난리도 아니에요. 그리고 고금리, 옛날에는 이제 저금리다, 누가 적금에서 돈 버냐 이랬는데 이제는 금리까지 올리니까 고금리, 고유가, 뭐 고물가, 달러도 이제 뭐 1,300원 근처까지 진짜 뚫어 버리려고 합니다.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주식하시는 분들 이제 나중에 코스피가 진짜 뭐 3,000을 가든 뭘 얼마 가든 지금 물타기는 안 하시는 게 좋고, 가지고 있는 것만 오히려 손절해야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농담 안 하고 제가 손절을 함부로 말씀 안 드리는데 진짜로 건들지 마시고 웬만해서는 뭐 지금 막 유튜브 보면은 유튜브나 문자, 저한테도 오늘 문자 왔어요. 무슨, 작전 VIP 당첨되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내일부터 상한가 갈 종목 알려드립니다 했는데, 오늘 뭐 상한가 간 종목들이 있지만 이걸 맞췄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 거 보고 낚이지 마시고 정말 현실적으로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뭐 갑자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내일 뭐 3, 4% 빠진다기보다는 내일 1, 2% 막 추가로 빼고 이런 식으로 그냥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정말 이제 잘 생각하셔야 돼요. 진짜로. 농담이 아닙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2500을 찍어버렸어요. 예, 지금 내일 그냥 2500, 뭐 4포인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2500이라고 그냥 봐도 될 정도로 상당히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이게 제가 그냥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게 그동안 이제 보면은 박스권 그려왔고 우리나라 기업의 실적이라든가 뭐 어느 정도 뭐 그냥 박스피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2500 초반에서 초중반? 네, 초중반에서 2700까지만 봤을, 네, 이렇게 움직일 거라고 예측을 했지만 오히려 반대 지금 안 좋은 상황으로 가버렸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박스를 오히려 밑에 그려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정말 이제 다들 싫어할 만한 그림이 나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그림 다들 예측하잖아요. 예, 이런 흐름 예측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정말 안 좋은, 네, 모습이네요. 여기가 고점이 돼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300 후반까지도 열어줘야 되는, 무조건 뭐 이런 뭐 예상대로 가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예, 지금 상황 좋지 않으니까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종목이 아닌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그 주식이라는 게 지금 보세요. 왜 본인 이제 개인들 계좌가 왜 하락하냐면요. 본인들 솔직히 종목만 봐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삼성전자든 카카오든 내가 뭐 1,000원에 산 종목이 얼마인지까지 확인하지. 뭐 그냥 나 이거 뭐 뉴스에서 봤어. 아니면 뭐 지금 유튜브에서 이거 뭐 1,000원, 지금 1,000원인데 뭐 1,100원까지 간다고 하더라. 뭐 말도 안 되는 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매수해, 그냥 이제 HTS 응? 내 보유 종목만 보면서 주식을 안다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거 정말 이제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 보유 종목은요, 그냥 종목 리스트예요. 그리고 내 종목이 솔직히 뭐 몇천 개 가지고 있는 사람 없잖아요. 예, 뭐 몇백 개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고 많아봐야 몇십 개일 텐데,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뭘 그거 쳐다보고 무슨 주식을, 그거는 그냥 주식을 보는 거예요. 내 종목 그냥 모니터링 하는 거지, 그 주식시장을 본다고 그러니까 말하기는 그렇죠. 그래서 그냥 한 번만 뉴스 한 번만 더 읽어보셔도 되거든요. 진짜 아침에 뭐 그런 말 나오면 뭐 무역수지 적자 난다 이런데 뭘, 이거 우리나라 지금 주식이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린 로또라든가 마권이 아닙니다. 하나의 기업들의 지분을 사고 파는 거예요. 근데 그냥 뭐 마권 사듯이 그냥 뭐 내가 10,000원에 샀는데 얼마냐 이것만 쳐다보고 있으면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냥 뉴스만 그냥 뭐 제가 대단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경제지표 이런 것도 네이버 검색하면 다 나와요. 어려운 얘기, 물가 모르시는 분 있나요 혹시? 네, 그런 건 뭐 대단한 얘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네, 뭐 어렵고 복잡한 얘기가 아니라 뭐 물가지수가 어떤지, 뭐 달러가 얼마인지 이런 것만 그냥 뭐 지금 무역수지가 적자나고 있다, 뭐 뉴스만 조금만 보셔도 그냥 뭐 다 알 수 있는 얘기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어떻다, 우리나라 뭐 인플레 얘기도 있고 스태그플레이션 얘기도 있고, 이거 뭐 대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대단한 제가 습관을 가진 것도 아니에요. 전 그냥 아침에 그냥 뉴스 1시간 정도 보거든요. 네, 그거 뭐 대단한 거 아닌데 그거를 해서 아는 것 가지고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조차 안 한다면, 네, 상당히 뭐 상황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종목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 되지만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제가 예측을 한다기보다 이런 대응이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일사료인데요. 한일사료 약간 오랜만에 찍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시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오늘처럼 뭐 한 1300개씩 하락하는 이 시장에서 오늘 한 118개 정도? 네, 상승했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뭐 90% 이상 하락하고, 예, 거의 한 5%, 10% 이렇게 상승한 것 5%도 안 돼, 5%나 될라나 모르겠네. 하여튼, 예, 그런 지금 상황이어서 <coughs> 한일사료가 상당히 거래량도 많았고, 오늘 진짜 상한가 상한가 노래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이 종목으로라도 어떻게 보면 손실을 커버하신 분도 있고, 또 최근에 노터스 인기 많았잖아요. 제가 며칠 전에 찍었던, 예, 노터스는, 예, 박살이 나버렸어요. 제가 이제 목표가를, 네, 그렇게 높게 보지 않았는데, 어쨌든 목표가를 돌파하고, 네, 목표가 37,000원이었나요? 네, 그랬죠. 37,000원에서 목표가를 돌파했지만 결국에 박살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고점을 정확히 찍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이런 흐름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터스 그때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잘 마무리하시고 수익 다 내셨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한일사료 말씀드리면, 한일사료가 지금 이제 뭐 인플레라든가 이제 곡물 가격 때문에 다시 한번 뜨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 곡물 가격이랑 뭐 비례한다기보다는 그냥 뭐 지방 이게 테마주 같은 성격이니까 그냥 올라가고 싶으면 올라가고 뭐 내려가고 싶으면 내려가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5,000원까지 찍었었다가 다시 한번, 네, 뭐 이제 하락 이후에 반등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이 실제로 나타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서 그냥 매수 막 해요. 그냥 이 가격이 저 가격이고 실제로 나중에 이렇게 반등 한번 주니까 매수를 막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상당히 그래도 뭐 무조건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정말 뭐 4번, 그러니까 10번 중에 4, 5번 그렇게 하더라도 또 4, 5번 이제 그렇게 반대로 가버리면 또 안 좋은 흐름이니까요. 이 종목은 그냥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뭐 물리신 분도 있을 거고 수익 나신 분도 있을 텐데 일단 목표가를 저는 12,000원까지만 보겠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12,000원 맞습니다. 15,000원이 아니라 12,000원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시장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12,000원도 상당히 제 기준에서 높아 보이거든요. 아니 뭐 장난 아니야. 지금 뭐 상한가 가게 생겼는데 뭐 최소한 뭐 14,000원은 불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12,000원까지만 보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좀 타이트하게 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익절 손절가를 그냥 10,000원으로 보겠습니다. 10,000원 뭐 4. 몇 프로 되려나요? 하여튼 뭐 4%, 3. 몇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10%씩 잡을 시장은 아니에요. 이거 최대한 수익 지킬 수 있으면 지키고 손절을 할 거라면은 뭐 빨리 잘라야 돼요. 이거 괜히 놔두고 있으면은 요즘 테마주 같은 경우에 보면은 뭐 그냥 뭐 10%씩 쭉쭉 하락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다시 뭐 8,000원 오면요. 누구는 뭐 7,000원대 사가지고 수익일 수 있지만 지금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뭐 8,000원 오더라도 10%라도 뭐 10, 20% 뭐 손실 보는 그런 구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12,000원 목표가 보고 10,000원 익절 손절가 보시면 네, 좀 대응하시기 좀 원활하시리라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종목보다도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위주로 일단 보셔야 돼요. 이런 종목들을 지금 가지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지금 뭐 수익 났다고 좋아할 게 아니거든요. 아, 나 뭐 이런 시장에서 수익 났으니까 나는 고수야 하지 마시고 지금 수익 나면은 일단은 뭐 청산할 수 있는 거, 익절할 수 있는 거 빨리빨리 청산하고 나중에 3,000을 가든 4,000, 코스피가 3,000원 가든 4,000원 가든요. 차라리 그냥 그거를 따라가는 게 맞지. 굳이 막 바닥 잡으려고 오케이 2,500 바닥이야 하면서 매수하시기보다는 좀 현실적으로 한 번만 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자이언트 스텝까지 얘기가 나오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매수가 맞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7시 59분 지금 나스닥 선물이 2.7% 네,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어느 정도 1%든 뭐 어느 정도 약간 뭐 100% 비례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하면서 좀 이번 주든 뭐 이번 분기 다음 분기 연말까지 끝까지 살아남는 정글 속에 강한 이제 고릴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끝까지 살아남아서 수익을 꾸준히 제가 그래서 뭐 엄청 몇백 프로 내라고 말씀드리진 않죠. 5%만 내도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꾸준히 수익 내면서 함께하는 시청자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